집에 언제나 테라땡땡이라는 약은 조금 구비를 해놓고 있고, 여러 가지 논문 중에서 유일하게 가장 각광을 받고 있는 논문이 뭐냐면,
일단 첫 번째로 코로나, 독감, 일반 흔한 감기 구별할 수 있는 증상 좀 알려주시죠.
사실 증상으로는 구별할 수가 없죠. 예전에 코로나나 뭐 리노바이러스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다 바이러스성 질환인데 폐를 얼마나 침범을 하냐 하고 사망률이 얼마나 되는가에 따라서 이름을 새로 붙였던 것 뿐이고, 독감이나 감기나 코로나 바이러스는 일반적인 감기 증상, 뭐 몸살 기운이라든지 기침, 콧물, 뭐 가래 뭐 이런 것들을 유발하기 때문에 증상으로 구분할 수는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조금 보고된 바에 따르면 유일하게 코로나의 특징적인 것이 맛을 좀 못 느끼고 냄새를 좀 못 맡는 경우가 있으면 코로나에 조금 더 가깝다고 하는데, 그것도 백 퍼센트는 아니니까 일반적인 기침이나 가래, 콧물, 몸살 기운 같은 걸로는 서로를 구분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고, 이, 삼 일 정도 약 먹어보고 그래도 몸이 좀 안 좋고 그러면 독감, 코로나 같이 검사를 좀 해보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면 상비약 정도는 구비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보통 종류도 많아요.
네.
열이 났을 때 먹어야 되는 약, 기침할 때 먹는 약, 뭐 콧물 날 때 먹는 약, 크게 뭐 세 가지로 좀 압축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약 추천 좀 해주세요.
음, 음. 집에서 상비약으로 가지고 있을 것 중요한 것은 열이 나거나 몸살 기운이 심하거나 하면 타이레놀 같은 것들이 가장 좋고, 비스테로이드성 진통소염제 같은 것들이 나와 있는 게 있어요. 주로 생리통약이나 진통제 같은 걸로 되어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몸살 기운 같은 걸 좀 잘 잡을 수 있고, 기침이나 뭐 콧물 재채기 나오는 거는 보통 코감기약이라고 되어 있는 게 항히스타민제랑 비충혈 제거제, 코가 흐르고 이런 것들을 좀 막아줄 수 있는 약이 거기 들어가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코감기약도 하나 갖고 있으면 좋고, 기침이 좀 심할 때에는 어떤 거를 좀 드시면 되냐면 짜먹는 기침약이 있습니다. 최소한 타이레놀, 코감기약, 짜먹는 기침약 정도는 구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처방약 아니고 제가 편하게 먹는 약은 어떤 거냐면 테라땡땡이라는 약이 있어요. 그게 어떤 약이냐면 차처럼 뜨거운 물에 타서 마시는 거거든요. 이게 데이폼하고 나이트폼이 있는데, 데이폼은 주로 안 졸리게 하기 위해서 몸살이나 뭐 이런 걸 잡는 약이고, 나이트폼은 항히스타민제 같은 거 좀 졸린 거 들어가 있어서 콧물까지 같이 잡을 수 있는 약이거든요. 그거를 따뜻하게 차처럼 마시고 물 많이 마시면 저는 개인적으로 효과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언제나 테라땡땡이라는 약은 조금 구비를 해놓고 있고,
그 땡땡이 뭔가요?
플루입니다. 테라플루. <laughs> 그래서 그 약을 가지고 있으면 좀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상비약은 그 정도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감기도 그렇고 모든 우리 몸에서 발생하는 각종 질병들이 결국은 면역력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면역력을 지킬 수 있는 몇 가지 전문가로서 조언 좀 해주시죠.
네. 네. 사람마다 면역력 자체를 객관화된 수치로 나타낼 수 있는 것들이 사실은 별로 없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통용되는 그런 기준도 별로 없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논문들이 좀 많죠. 어떤 게 도움이 됐더라, 어떤 게 도움이 됐더라, 도움이 됐다는 말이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잠을 잘 자는 거, 잠을 많이 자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아무리 잠을 잘 자고 이러더라도 식사나 이런 것들이 규칙적으로 되고 비타민이나 이런 것들을 식사로 충분히 섭취하지 않으면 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규칙적인 좋은 생활습관, 식습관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세 번째로는 개인적인 위생을 잘 챙겨야죠. 외출하고 다녀오면 손도 잘 씻고 양치질 자주 하고 샤워도 잘 하고 이런 개인 위생을 챙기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감기 바이러스가 점막이 좀 건조하거나 그러면은 쉽게 침투할 수 있어서 따뜻한 물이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마셔주는 것도 좋습니다. 그런 일반적인 생활원칙 외에도 어느 정도 다른 거에 도움이 필요하면 지금 여러 가지 논문 중에서 유일하게 가장 각광을 받고 있는 논문이 뭐냐면 비타민 D가 일부 면역력에 가장 도움이 된다는 얘기가 좀 있거든요. 우리나라 사람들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은 비타민 D 결핍이기 때문에 비타민 D 주사를 삼 개월에 한 번씩 맞아주는 것도 면역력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결핵 치료하거나 질환 치료할 때 비타민 D를 쓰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비타민 D 주사 같은 걸 잘 맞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거는 잠을 잘 자는 게 중요하니까 너무 밤늦게까지 스마트폰 보거나 티비를 하거나 밤낮이 바뀌거나 이런 거 하지 마시고 규칙적인 생활 및 잠을 좀 잘 주무시도록 하세요.